저기요.
물 사야 돼. 진행해.
술이고 사 먹을 만한 뭐 그런 거 하나 사.
토닉워터 아까 저기 있긴 해.
니네 뭐 먹을 거야, 근데?
소주요.
우리 세 병 기본 주량이 세 병씩이라.
몇 병 마실 거야?
너무 소박했어.
몇 병 마실 거야?
아니, 그렇게 속상해.
<laughs> 내향인이어서 그래. 네.
마실 거야.
빨리, 빨리.
카메라 의식 좀 해줘.
뭐라도 좀 먹어.
아, 소헤비인데? 아, 근데 맛은 있겠다.
어?
아, 나는 다양한 게 좋긴 해요.
완벽하지?
아, 진짜 진짜 최종.
완벽해요.
끝, 끝, 끝.
내일 아침 단백질밥? 죄송. 누구도 안 받아주네. <laughs> 죄송.
하하하하.
돼지들. 와, 돼지들.
네. 우리 재밌게 2시간 놀다가, 네, 집중해 주세요. 네, 놀다가.
잠깐만 쉬면 안 될까요? <laughs> 가이드님? 조금 피곤해요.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해요.
조금 지쳐가지고.
네, 재밌게 2시간 알아서 와. <laughs> 몰라, 나는.
비가 많이 온다 지금.
재경이 형 약간 소외되니까 한번 틀어줘.
그래.
아, 응?
하나 마시고.
응? 재경이 형 숙소에서 쉴래? 듬직하잖아. 한잔해. 풀어야 되네.
그니까.
진짜.
비 많이 오고.
아, 식은땀 좀 난다.
그러니까 근데 저 하나 할 때는 놀이기구 같아.
그동안
정말.
잠깐만, 나
잠깐만. 지금 저게 말이 돼?
이 지살겠다고 이런 거 봐. 야, 나는 어쩌고.
아, 여기 객실 번호 확인 있다. 형님 체크인 하려고 하는 거.
먼저 들어가세요.
따라라란딴 따라라란.
90년대 문 닫고 놀 사람 여기서 놀고, 아, 바퀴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들어와가지고.
내가 유리 그 뒤쪽으로 갈게. 민영이 지금 잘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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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도.
오케이.
가만히 있으면 그렇지, 그렇지, 좋아요.
잘 갔다 와.
비비면 시작.
이러면서 제일 먼저 자더라고.
근데 제발 해주실 분. 진짜. 언니 진짜 심각하다니까? 근데 지금 여기가 맥스야 지금.
차라리 그냥 빠질 걸 그랬어.
이렇게
아니 이렇게 살겠다고 다들.
오.
너무 좋다. 조용해서 좋아 나 지금. 괜찮냐고 내가?
청바지라.
저희가 이렇게 예, 오랜만에 이렇게 즉흥이지만 만났습니다, 여러분.
아, 뭐 하나 주세요. 네.
너무 반갑고 항상 감사하고 재밌게 놉시다.
짬베리.
짠!
짬베리는 뭐야? <laughs> 짬베리는 뭐야? 이제 이 그냥 자르면 돼요.
서율 그 토끼, 이거 파란색 곰팡이 치목 누나.
방이요?
<laughs> 자, 누릅니다.
나 왠지 불안해.
노란색일 것 같아.
하나, 둘, 셋.
따라라라라 따라라라.
따라라란따. 자, 따라라란따.
아, 제발.
아니야, 3번이야, 3번.
4번이 누구야?
민영.
아이씨. 아.
왠지 날 것 같아 근데.
와, 진짜 누가 총 뭐야?
진짜야? 진짜야?
총 무슨 일이야?
다시 보여주세요.
자.
안 되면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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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나 두 번째 할게.
세 번째. 첫 번째요.
이게 뭐 하는 거야? 오케이.
자, 딱 찍고 채널 다 뛰자마자.
네, 과연.
아! 제로.
영명이 머리 Yes.
한 명.
한 명! 와, 근데 축구다.
예.
아, 와, 이랬으면 몇 야, 이랬으면 몇
와, 씨.
방금 미쳤는데 방금.
명이야?
까비.
두 명.
세 명, 네 명. 야, 양이 많긴 한데 먹을 수 있잖아.
네 명, 네 명. Yes. 예.
Yes!
아, 제발 애니메이션 한 번 나와요.
한 명입니다.
어? 동시에 무조건
아마 했던 거 아니야?
와! 오늘이구나. 오늘 좀 이따가 이게 기사님이 픽업을 오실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이제 저희 한 500m 걸어가가지고 거기 주차장에 서 있다가 자요? 자는 자.
네. 이거를 음료수.